2022년 벌써 벚꽃이 피었다 가버렸습니다. 아쉽지만 벚꽃 감성사진은 내년으로 미뤄야겠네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는 동안 벌써 몇몇의 연예인 부부가 이루어졌고 앞으로 올해 결혼할 연예인 커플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빠른 시일에 예정되어 있는 커플이 있었으니 오늘의 엑스파일 박군 한영 커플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예인 X파일입니다. 박군은 1986년생 현재 37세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신성이자 강철부대 육군 특전사로도 유명한 가수입니다. 육군 특전사 사령부 13특임여단에서 15년간 직업군인으로 있던 그는 한잔해라는 노래를 부를 가수를 뽑는 오디션에 영상 참여 후 2019년 해당 곡으로 데뷔했습니다. 이 한잔해라는 곡은 중독성이 강하고 직장인들의 취향을 저격한 노래로 인기 차트에 오르고 상당한 유튜브 조회수와 각종 패러디까지 나와 지금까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롯신이떴다, 시즈니에서 가지마, 그대여, 변치마오, 아파트 등의 곡으로 살아온 듯까지 선방하였으나 준결승전에서 최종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보이스트롯, 나는 트로트 가수다 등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얻어 트로트 열풍이 부는 시기에 방송에 출연해 그 영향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기세를 몰아 2021년 최정예 특수부대 출신 예비역들 간의 서바이벌 프로그램 강철부대에 출연, 현재 트로트계의 최고 인기스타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박군.
최근 SBS 예능인 미운우리 새끼에서 이상민, 김준호와 함께 방송 출연 중이며 해당 방송에서 결혼 소식을 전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나도 너 좋아.
그의 8살 연상, 최강동안 누나 한영은 1978년생 45세로 모델 출신의 연예인으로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흠잡을 곳이 없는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다리 길이만 112cm의 여자 연예인 중 가장 긴 다리를 가져 학다리라는 타이틀을 지닌 그녀는 1998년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3위의 성적을 거두고 2005년 트로트 그룹인 LPG에서 왕프리 고사는 곡으로 데뷔했습니다. 그룹 LPG는 멤버 전원이 미스코리아와 슈퍼모델 출신들로 이루어 화제가 되었고 해체 이후 솔로 앨범을 꾸준히 발매해왔습니다. 대표곡으로는 Come on Come on, 빠빠, 다이어트 등이 있습니다. 다이어트의 가사를 보면 솔직한 표현으로 다이어트의 의지를 보여주어 홈쇼핑 헬스, 식품 방송에서 BGM으로 종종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키와 몸매로 인기를 끌던 그녀는 2013년 갑상선암에 걸려 1년의 공백기를 가지고 어렵게 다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음악 외에도 예능 가족오락관, 음악방송 도전 천곡의 MC, 시트콤 코끼리 몽땅 내 사랑 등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열심히 방송 생활을 이어 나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아마 좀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박군은 현재 출연 중인 미운우리 새끼에서 김준호와 이상민 앞에서 한영을 여자친구라고 소개했고 열애 기사가 나기 전에 밝힌 것에 놀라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패널에 있던 사람들 모두 당혹스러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상민과 함께 두 사람은 돌아가신 박군의 어머니의 묘소를 찾았고 박군은 한영을 가리키며 엄마 닮은 며느리라고 소개했고 한영은 어머님이 계시면 사드리고 싶은 마음에 빨간색 구두를 준비했다. 좋아하실 것 같은 건 다 사드리고 싶었다. 라고 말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고 눈물 자아냈습니다. 이후 박군의 이모들과의 상견례 자리에서 이상민은 며느리의 등장으로 팬이었던 이모들에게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하며 궁상민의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본격 상견례 자리에서 이모들과 한영 사이에 어쩔 줄 몰라하는 모습에 팬들은 귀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한영은 박군이 많이 진솔하다. 지켜주고 싶고 저를 지켜줄 것 같다. 며 박군에 대한 애정을 과시하며 모두의 축복 속에서 에피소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상민 씨도 얼른 저거 커플 반지 끼셔야 될 낀데.
그들은 4월 26일에 결혼이 예정되어 있고 양가 어른들과 친지들을 모시고 간소하게 예식을 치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로 다양한 능력을 지닌 두 사람 부부로서 앞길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상 박군 한영 커플 엑스파일을 마칩니다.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아 더 알찬 엑스파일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적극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